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구독자님이 이거를 넣고 파김치를 한번 담아보라고 해서 오늘 도전을 해봤습니다. 먼저 양념부터 하는 거 가르쳐 드릴게요. 찹쌀풀 2컵, 아니면 밀가루풀 2컵, 아니면 밥 갈아서 2컵, 뭘 해도 상관없습니다. 고춧가루 1컵, 2컵, 종이컵 기준입니다. 그리고 액젓 1컵, 액젓은 집에 있는 액젓 아무거나 하시면 됩니다. 설탕 2숟가락, 밥숟가락 기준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소금, 표고버섯 소금인데요. 없으신 분들은 그냥 집에 있는 소금 아무거나 2숟가락. 그리고 통깨는 내 마음대로, 좋아하면 많이, 싫어하면 조금, 아주 싫어하면 패스, 없어도 패스. <laughs> 이렇게 양념 끝입니다. 너무 쉽죠? 와, 대박 쉽다! <laughs> 좋아요, 구독, 꾹! <laughs> 그래갖고 잘 양념은 미리 한 30분 전이나 1시간 전에 풀어가지고 조금 따뜻한 곳에 두시면은 이게 조금 더 불어가지고 고추물도 빨갛게 배고 여러가지 양념들이 어우러져 가지고 더 맛있습니다. 하루 전에 만약에 만드시면 이게 또 맛이 갈 수가 있으니까 냉장고에 보관하시면 좋고요. 시간 되시면. 그리고 뭐 있으면은 넣으세요. 저는 얼마 전에 러시아 당근 김치 만들고 당근을 한 박스를 시켰더니만은 많아가지고 썰어가지고 넣을게요. 요런 거 뻘또구리 한 거 좀 넣어놔 놓으면 고춧가루가 좀 덜 들어갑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 뭘까요? 바로 요거 우엉입니다. 우엉. 이웃님이 우엉을 가지고 쪽파김치를 담으면 너무 맛있다고 해가지고 제가 우엉을 사왔는데요. 요렇게 국산이고 뭐 첨가물을 안 넣어가지고 하얗게 변색이 안 되고 자연 그대로 요렇게 있다 해가지고 제가 사왔습니다. 쪽파가 길단하니까 우엉도 길단하게 채를 썰어서 하면은 더 모양이 어울리지 않겠나 싶어가지고 길게 채 썰어 놨는 거를 제가 사왔어요. 이렇게 곱게 채 썰 자신이 없어가지고 이거를 사왔는데, 그래도 시간이 되시면은 그냥 흙 묻은 우엉 사가지고 이렇게 채를 쳐서 하시면은 훨씬 더 우엉 향도 좋고 더 맛있습니다. 요거는 아무래도 물에 담가 놨다 보니까 우엉 향이 좀 작아요. 요거를 한 5분 정도 살콤 쪄가지고 할 겁니다. 너무 많이 찌지 말고 5분 정도만 찌세요. 너무 많이 찌면은 우엉의 아삭함도 사라지고 우엉 향도 많이 나지 않더라고요.
우엉 찔 동안 쪽파를 깨끗하게 씻어 가지고 물기를 완전히 쭉 뺐습니다. 쪽파는 흙 묻었는 거 사와가지고 다듬었어요. 쪽파는 까나는 거는 너무 비싸더라고요. 흙 묻었는 것도 요새 <laughs> 좀 비싸긴 해요. 우엉은 700g이고 쪽파는 800g 정도 됩니다. 한 1대1 정도로 쪽파를 그대로 양념 넣어가지고 막 부어가지고 이렇게 버무리면 이게 잘 안 묻혀지더라고요, 양념이. 그래서 이렇게 아래 위로 골고루 살짝 살짝 묻혀가지고 이렇게 양념을 골고루 묻힐게요. 쪽파를 먼저 이렇게 묻히다가 다 쩐 우엉을 제가 썸네일 찍는다고 <laughs> 우엉 위에다가 이래 양념 고춧가루를 좀 발라놨어요. 이거 먹고 이렇게 하지 마세요. <laughs> 지금 쪘는 거 약간 미지근한 거 넣었어요. 김이 좀 무럭무럭 나갖고 좀 뜨거운 거 넣는 걸도 착각하실라. 약간 식어가지고 미지근한 거 제가 지금 넣습니다. 뜨거운 거 그대로 넣으면 안 되고 식혀서 넣어서 버무리세요. 공장에서 막 이 우엉을 얼마나 막 가늘게 채를 썰어 놨는지 미리 넣어가 쪽파하고 같이 버무리면은 다 막 뭉개질까 싶어 가지고 내가 쪽파 먼저 버무리고 요거 나중에 요렇게 버무릴게요. 뭐 꼭 굳이 길게 이렇게 안 해도 흙 묻었는 거 기다란 우엉 사가지고 이렇게 길게 조금 길게 손가락 한 마디 정도 부위로 해가지고 쪽파를 썰어 가지고 담아 가지고 드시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근데 뭐 썰어가 할락할기네. 기다란 거 그냥 해봤다 오야노. <laughs> 그리고 이웃님들은 또 쉽게 가르쳐주면 좋잖아요. 근데 쪽파는 또 기단하게 이래가 또 무면 그게 또 맛이잖아, 그지? 쪽파 윗부분하고 아래 파란 부분하고 같이 이제 무면은 그게 또 맛있긴 한데, 또 편하게 담고 당장 먹기 편하게 하려고 하면은 조금 잘라가지고 우엉도 흙 묻었는 거 사갖고 손가락 두 마디 정도 부위로 이렇게 잘라가지고 가늘게 해가지고 그렇게 담으면 담기도 편하고 먹기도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 뭐 다 예쁘다. 너무 쉽지? 아이고 야꼬 내가 한번 먹어볼게. 한번 맛이 어떤가. 우엉하고 파하고 엄청 잘 어울리는 맛인데요. 식감도 아주 좋아요. 제가 얼마 전에 왜 파하고 도라지하고 무쳐가지고 김치 담는 거 올렸잖아요. 그것도 굉장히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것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 맛있네요. 자, 이웃님들 명절 다 됐는데 우엉 파김치 담아가지고 손님 오시면 이렇게 내놓으면 오, 이거 색다른 김치네 하면서 칭찬받을 것 같아요. <laughs> 이웃님들 항상 좋아요 구독 많이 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빠이빠이.